반갑습니다. 저는 동아대학교 사학과와 경영정보학과를 복수 전공한 일팔학번 노원실이라고 합니다. 현재는 주 넥센 정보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에스에이피 직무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 멘토보다는 학생들의 옆에 서서 함께 나아가는 게 더 어울리지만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빅데이터, 스마트 팩토리, 사물인터넷, 핀테크 등 한 번쯤 들어봤을 이 단어들은 현재 실질적인 인력 수요로 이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산업군 전반에서 이러한 물결이 지속되고 있으며 아이티 직무를 준비하신다면 반드시 입사 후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될 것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이 이러한 산업 트렌드를 미리 경험하고 전문성을 갖춘 준비된 인재가 되길 바랍니다. 제가 만약 아이티 직무를 희망하는 취업 준비생이었다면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 양성 사업에 반드시 참여했을 것입니다. 이 교육과정은 스스로 부족하다 느끼는 사람들에게 전문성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는 과정이자 남들과는 다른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더없이 특별한 기회이기 때문입니다. 좋은 기회를 알아보고 주도적으로 쟁취해 나가는 사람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분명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아이티 직무를 꿈꾸는 학생들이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 사업으로 큰 희망을 품을 수 있길 누구보다 희망하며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